안녕하십니까, 통현입니다. 오늘은 4월 신일주의 운명적 특징과 성패조건 세 번째를 이어서 하겠습니다. 특히 신유일, 신미일, 신사일, 신묘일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신유일이 4월에 나면은 어떻게 돼요? 사유로 연결이 되죠, 이렇게. 근데 사유나 사축이나 유축이나 이게 그냥 포괄적으로 크게 보면은 다 금국이죠, 금국. 이거는 이제 가합이니까 금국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이렇게 되는데 이게 다 다릅니다. 다 달라요, 작용이. 그냥 툭 쳐서 이렇게 금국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사축이 여기서 만약에 신금이 나왔다, 천간에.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축중 신금이 나온 거죠. 이거는 고지 입장에서 움직인다 이겁니다. 고지 기준. 고지 기준으로 움직이는 거죠. 만약에 여기서 경금이 어떻게 나왔다. 그러면 이거는 생지 입장에서 생지 기준으로 가합을 쓰느냐, 고지 기준으로 가합을 쓰느냐의 조건입니다. 고지 기준으로 가합을 쓴다는 것은 정적인 형태에서 쓰는 겁니다. 유지하기 위한 것으로. 생지 입장에서는 동적인 기준에서 쓰는 거죠. 사유는 동적이고 유축은 정적입니다. 이거는 뭐예요? 유금이 생지하고 만난 거니까 동적이고, 요건 유금이 고지하고 만났으니까 정적이죠. 모든 삼합이 다 그렇습니다. 사유축뿐만 아니라 모든 해묘미, 윤호술, 뭐 신자진 다 그렇습니다. 삼합이라는 것은 왕지의 에너지를 다 더 키우고 커지는 게 아니고 왕지의 에너지를 어떻게 쓰느냐입니다. 그게 삼합이에요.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커지는 게 아니라 동적이냐 정적이냐. 삼합은 뭐예요? 생지, 왕지, 고지 아닙니까? 삼합은 생지, 왕지, 고지죠. 근데 왕지를 기준으로 생지를 썼을 때는 왕지가 동쪽으로 움직이는 거고, 고지를 썼을 때는 왕지가 정적으로 움직이는 겁니다. 사유로 돼 있으면 신이라는 일간이 사유로 돼 있으면 신이라는 일간이 사화라는 생지를 끌어들인 거죠. 동적 형태의 삼합을 형성하는 겁니다. 그러면 신유일주가 적극적으로 사회적인 관을 끌어들여서 사용하라 합니다. 여기에서 저 관이 커질수록 본인의 대외적 능력이 커지는 거죠. 그러면 관을 키우는 방법이 뭔가? 여기서는 목을 기준으로, 화를 천간으로 투관시킨다면, 이렇게 병화 뭐 이렇게 천간으로 투관시킨다면 재생관을 잘한다는 뜻이죠. 그러면 이런 명들은 성공지향적 코드가 강한 명이 됩니다. 자신이 일지에 녹을 두고 사화라는 관을 끌어들이고 있으니까 본인이 적극적으로 리딩을 하려는 명이 되죠. 재생관이 됐다는 것은 그런 것을 적극적으로 쓰겠다는 겁니다. 재생관은 성공지수에 주목합니다. 재생관은 사회생활을 하는데 재생관은 성공지수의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성공의 기본은 대외적으로 자신의 위치나 영역을 형성하는 거죠. 출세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반대 개념이 있습니다. 행복 기준으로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행복 기준, 행복지수, 행복 기준으로 사는 사람. 특히 요즘으로 옛날보다 요새 세대로 오면서 뭐예요? 워라벨이라는 말이 있죠. 워라벨. 워라벨. 회사에 뭐 충성하는 것보다는 적당히 일하고 자기 개인적인 여유, 행복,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추구하는 그러한 세태가 요즘의 세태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분들은 행복지수를 추구하는 사람들은 직장 다니다가 못 견딥니다. 조직의 밀도가 높은 데서 매일 투쟁하고 싸워야 하니까 못 견뎌서 때려치고 시골 가서 편하게 삽니다. 뭐 때문에? 성공지수가 아니고 행복지수니까. 행복지수가 중심에 있는 명들은 성공 욕망이 쉽지가 않습니다. 행복지수는 인식으로 구성되어 있는 사주입니다. 인성이나 식상으로 이렇게.
자기 성취, 자기 완성이 더 중요하죠. 그런데 인성이 관과 연결되어 있다든지 식상이 관과 대척점을 갖고 있다든지 이런 명들은 성공지수에 대한 태도가 만만치 않죠. 그런데 인성이 식상을 보든지 식상이 생재되어 있는 구성으로 되어 있으면 자기 만족형이 더 큽니다. 재생관 된다고 하는 것은 내 것을 밖으로 가지고 나가서, 관이라는 것은 외부적으로 보여지는 형태의 기운인데 그걸 키우겠다는 뜻이죠. 그럼 승진하고 나면 바로 뭐예요? 다음 승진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관의 영역을 키우려고 합니다. 재생관된 명은 출세지향적 코드가 강하죠. 저런 명들은 서재의 책들이 인맥관리는 어떻게 하는가, 대인관계는 어떻게 해야 되나가 많습니다. 서점에 가서 자기가 가는 코너를 생각해 보세요. 삼국지를 읽으면 관으로 발달된 명들은 이걸 처세서로 읽습니다. 그런데 재미있어서 읽는 사람들도 있죠. 이거는 인문학적 코드죠. 4월 신유일이면 목을 기준으로 화를 쓰든지 수를 쓰든지 이렇게 해야 됩니다. 수를 쓰면 개별성, 자기 실현이 더 강하죠. 목을 쓰면은 월의 정관을 인정하는 수준 정도를 생각하는 겁니다. 목이 없으면 수만 써도 됩니다. 수만 쓰면 관과의 갈등은 있어도 자기 실현을 해낼 수 있습니다. 그런 명은 직위와 상관없는 업을 중심으로 가는 직종을 찾아야 합니다. 교육계통이라든지 개별적이고 독자성이 보장된 형태, 자기 주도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그러한 곳을 찾아야 합니다. 재가 있다면 그러한 것들이 조절이 가능하죠. 4월의 신미일주를 하겠습니다. 4월의 신미일이면 이렇게 신축 아까 했죠. 지난번에 신축과 연결해서 보면 더 좋죠. 신축일과는 많이 달라졌죠. 같은 토생금이지만 이게 화생토인데 조열해지죠. 조열. 조열. 신금은 가장 꺼리는 게 조열해지는 겁니다. 신금이 조열한 곳으로 진행된다면 신금은 굉장히 까탈스럽고 예민해집니다. 신금이 갖는 개체성, 독자성. 신금은 뭐예요? 개별 포장이죠. 경금은 집단 포장, 박스 포장.
그래서 개별 포장으로 개별화되어 있는 것에 보장이 필요합니다. 조열해진다면 그러한 것들을 쓰는 것에 대한 예민함을 말하게 됩니다. 4월 신미일은 기본적으로 수가 필요합니다. 수가 필요합니다. 수를 쓴다고 할 때 수극화라는 조건은 미토가 일지에 있으니까 이미 해결됐습니다. 화생토라는 것이 이미 화를 수극화로부터 보호하고 있다는 말이죠. 그러면 수가 왕해져도 상관이 없습니다. 임수가 천간에 작용한다면 이런 명들은 뭐예요? 관인상생을 상관으로 잘 쓰게 되죠. 축토로 연결되어 있을 때는 사축으로 가합을 해서 오히려 본인 기준으로 썼지 않습니까? 그러면 상관이라고 하는 수가 발달될수록 개인성이 더 무게중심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구조는 수가 발달돼도 관이라는 기본 구성을 유지하는 형태에서 상관을 쓴다는 겁니다. 직장 지명인데 독자성을 갖는 거죠. 이런 명은 교육계통이라든지 이런 곳에 잘 맞춰진 형태가 되죠. 여기도 목이 간접적으로 따라오면 본인 개인성을 실현하고 그거의 결과를 도출하는데 안전성이 확보됩니다. 목이 없어도 상관없어요. 왜 목이 필요한 겁니까? 상관에 대해 안정성을 보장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상관을 씀으로 보람이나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과 연결이 되는 겁니다. 목과 연결될 때 신미일과 신축일이 4월에 난 것을 비교해 보면 신미일주는 월의 관 중심으로 무게중심이 가 있는 거고, 신축일주는 본인 개인성이 더 강조된 겁니다. 4월에 신사일주를 하겠습니다. 4월에 신사일주면 화가 굉장히 왕하죠. 그러면 뭐예요? 노출이 심한 거죠. 임수가 필요합니다. 본인의 근기가 강해도 좋습니다. 금이 강하든지. 금이 강하. 신금의 근이 발달돼서 화에 대응하는 힘으로부터 금생수한다면 주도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근이 없어도 임수가 신금에 이렇게 첩신돼 있으면 충분히 관으로부터 뭐예요? 자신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화극금 돼서 외부적 노출이 심하다는 것은 제약이 심하다는 거죠. 그래서 금이 약해진 겁니다. 그러면 약해져도 본인이 할 수 있는 자기 마당만 있으면 됩니다. 뭐라고 하던 말든 간에 어떻게 노출돼도 자기가 할 것만 하면 되죠. 그게 뭐예요? 임수입니다. 임수가 있으면 사사로 되어 있는 게 불편하더라도 자기 성향이라든지 자기 역할을 해냅니다. 목을 보는 건 조심해야 됩니다. 목생화로 호로록 넘어가죠. 이때는 금생수가 주도해야 된다는 말이죠. 이렇게 될 때는 임수에 대한 수원이 신금만으로는 안 되니까 경금으로 수원을 삼던지 필요합니다. 그래서 금생수 되는 조건을 잘 봐야 합니다. 이게 중요하죠. 신묘일이 4월에 나면은 신묘일이 4월에 나면 재생관을 하죠. 재생관을 합니다. 일지편재가 월 정관과 밀착돼 있죠. 목생화가 중요하죠. 일지묘가 사화를 봐서 목생화에 대한 아주 적합한 관계를, 적확한, 정확한이 아니고 적확한입니다. 아주 긴밀하게 적확한 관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일간이 뭐예요? 주도해서 쓰게 됩니다. 재생관을 아주 잘하는 명이죠. 그러면 일지편재라고 하는 것은 자기 영역에서의 일이 일어나는 일이죠. 그러면 관이라는 월의 사회적 조건을 다루는 개별적 능력이 탁월하다는 뜻이죠. 사업적 수완도 뛰어나고 직정지명이라 해도 자기의 영역을 유지하고 관리하는 게 뛰어납니다. 이런 명들은 자기가 팀을 운영한다든지 맡아서 할 때에 그러한 조건들이 아주 발달되게 됩니다. 그러면 그것을 다룰 수 있는 본인의 능력이 필요하죠. 수가 필요합니다. 임수가 필요하죠. 수가 작용하게 되면은 이미 목생화를 하고 있으니까 수라고 하는 식상만 잘 발현돼 있으면 목생화로 연결이 됩니다. 월의 관을 주도적으로 쓰는 명이 되죠. 그래서 신묘일주가 4월이면 능력 있는 사주입니다. 재에 대한 감각도 뛰어나고 사회적 접근성도 뛰어나고 잘났습니다. 수가 신금과 연결만 잘 돼 있다면 사회활동에 두각을 나타내는 일주가 될 수 있습니다.
신묘일주는 60갑자 중에 가장 이재가 밝은 일주입니다. 제 감각이 가장 뛰어나죠. 그래서 월의 관을 자기 재를 다루는 것으로 연결해서 사회적 조건을 활용하게 됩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조건들을 충분히 외부적 관을 통해서 드러내게 하는, 보호하는 조건들을 쓰게 됩니다. 임수가 잘만 발현되어 있다면 사업성도 굉장히 큰 사주죠. 특히 주식, 금융, 경제 이런 것들이 감각이 아주 탁월한 명이 되죠. 지금 시대는 돈 버는 게 다 그런 쪽 아닙니까? 이런 구조가 그런 것들이 아주 발달되어 있습니다. 좀 더 안전성을 말한다면 묘목의 재는 토죠. 묘 입장에서는 토로 금기를 삼을 수 있으면 안정된 부를 이룰 수 있습니다. 시에 미토나 진토가 <clears throat> 연결된다면 이런 명들은 경제적 부분, 특히 재물을 다루는 능력이 아주 탁월하죠. 묘가 재인데 토 없이 사화로 돼 있으면 제 감각을 사회적 조건에 쓰는 거고, 그런데 미진이 있으면 제 감각을 자기 재로 씁니다. 재재니까 재물을 보관하고 모을 줄 알죠. 미진이 없으면 능력이 출중한 사주고 돈을 잘 버는 거하고는 돈을 잘 보관하는 거하고는 다르다 이겁니다. 정리하면은 4월 신금은 대체적으로 밖으로 드러나는 것을 잘 인식하는 명입니다. 긍정적으로 말하면 멋을 알죠. 내가 어떻게 해야 근사하게 보인다는 것을 안다는 말입니다. 내가 보여지는 것으로 인식되는 부분들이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이게 잘못되면 형식적이다, 과시적인 것으로 보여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금생수가 되는 조건이 중요하죠. 수와 화를 조절하는 목의 개입을 염두에 두면 됩니다. 그러면 4월의 신금일주는 충분히 예측할 수 있죠. 목이 개입하지 않으면 수를 썼을 때 충분히 능력이 보장되고 보여지지만 월과의 갈등이 따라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토를 쓰느냐 목을 쓰느냐는 관계 구조에서 파악해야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